멋진 골만큼 팬들을 즐겁게 하는 것이 바로 골 세리머니다. 국제축구연맹 피파은 오일 한국시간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십육 강전까지 나온 특별한 세리머니와 세리머니의 배경을 소개했다. 프랑스 공격수 앙투안 그리즈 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은 아르헨티나와 십육 강전에서 삼 제 페널티킥을 성공시킨 뒤 자신만의 세리머니를 선보였다. 오른손으로 L을 만든 뒤 양 다리를 번갈아 들어 올리는 세리머니로 비디오 게임 포트나이트에 나오는 Take the L, Take the L 댄스였다. 그리즈만은 포트나이트의 광팬으로 알려졌다. 포르투갈 공격수 크리스 티아누 호날두, 레알 마드리드는 스페인과 조별리그 일 차 전에서 턱을 만지는 세리머니로 논란의 대상이 됐다. 턱 수염이 트레이드 마크인 스페인 골키퍼 다비드 데 헤아를 도발했다는 시선이었다. 하지만 호날두는 히카르도 콰레스마, 베식타시와 나눈 농담에서 나온 세리머니라고 일축했다. 면도를 하다가 턱수염을 남겼는데 콰레스마에게 스페인전에서 골을 넣으면 월드컵이 끝날 때까지 깎지 않겠다 고 말했다. 계속 길러야겠다는 설명이다. 프. 랑스의 신성 킬리안 음바페, 파리 생제르맹 은 입술을 내밀고 양손을 겨드랑이에 끼는 이른바 팔짱 세리머니를 했다. 열두 살 동생에게 배운 세리머니다. 피파에 따르면 음바페의 동생 에단 음바페는 비디오 게임에서 형을 이기면 리모트 컨트롤러를 바닥에 던진 뒤 팔짱 세리 머니로 승리를 자축했다. 아르헨티나 공격수 리오넬 메시, 에프씨 바르셀로나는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드는 세리머니로 유명하다. 메시는 할머니에게 바치는 골이기 때문이다. 하늘에서 늘 나를 지켜봐 주신다. 고 말했다. 벨기에 공격수 로멜로 루카쿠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카메라를 향해 손바닥 키스를 보냈다. 어머니에게 바치는 세리머니였다. 이 밖에 피파는 폴란드전에서 골을 넣고 동료들과 단체로 춤을 춘 세네갈 공격수 음바예니앙, 토리노 의 세리머니와 후안 콰드라도, 유벤투스와 커플 댄스를 선보인 콜롬비아 수비수 예리 미나, 에프씨 바르셀로나 의 세리머니도 소개했다.